37번 박스 보면은 과학 얘기네. 과학의 주된 목표가 발견하는 것이기 때문에 법칙적인 관계를, 그렇기 때문에 과학은 가정한다. 조사되어지고 있는 것이 법칙이라고, 법칙적이라고 가정한다. 예를 들어서 화학자들은 가정한다. 화학적 반응이 법칙적이라고. 물리학자들은 가정한다. 물리적 세상이 법칙적이라고. 정리하자면은 이렇기 때문에 주절이다. 주절이 중요한 거지. 그래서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연구되어져 있는 것이 법칙적이다. 연구되는 것에 법칙이 있다고 가정한다. 요 정도만 정리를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A번, B번, C번 보면은 이 박스랑 겹치는 단어가 B번밖에 없어. 그리고 A, C 안 되는 이유는 이제 나중에 이어서 또 설명을 하고, 그래서 B번에 보면은 저기 1번 assume 있잖아? assume. 박스에 assume 있어. assumption. The assumption이 받아주는 거고, what is being studied. 박스에 what is being investigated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박스에 lawful 나왔고, law 나왔고, 그래서 B번으로 가면 되고, B번을 보면은 그 가정은 동격 어떤 가정이냐고 하면은 연구되는 것이 이해될 수 있어. 뭐의 관점에서? 인과관계의 법칙에 관련해서 이해되어질 수 있다라는 가정은 불려진다. 결정론이라고 불려진다. 인과관계로 이해될 수 있는 것이 결정론이다. 결정론에 대해서 이제 처음 결정론이 처음 등장을 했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정의를 했다. 뭐라고 정의를 했냐면은 결정론이라는 것을 철학적인 교리라고 정의를 했어. 근데 주격관계대명사야. 말을 하는 이 that 문장이라고 말을 하는 that 문장 안에서 주절이 요거지. 모든 것에 대해서, 또 주격관계대명사야. 발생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 어떤 조건이 있다라고 말을 하는. 근데 such that은 that 문장인 것 같은 그런 이런 뜻이야. 그래서 요 부분을 없다고 치면 이 that 문장 접속사니까 이 접속사에 대한 문장이 여기 있는 거지. 그래서 them 그런 조건들을 생각을 하면, 조건들을 고려하면 다른 것들은 아무것도 일어날 수 없다. 라는 그런 조건들이 있다. 이게 무슨 말이야? 다시 한번 해석을 하면은 이 사람이 결정론을 철학적인 교리로 정의를 했대. 그 철학적인 교리가 뭐냐면은 뭐라고 말을 하는 거냐면은 발생하는 모든 일에 대해서. 자, 발생하는 모든 일, 예를 들어서 자, 볼링 핀이 이렇게 있어. 그럼 여기서 볼링을 쳐요. 공을 굴릴 거 아니야? 그럼 나는 스핀을 먹여가지고 이 정도의 속도로 해가지고 여기를 딱 칠 거야. 그러면 몇 개, 몇 개, 몇 개가 굴러가겠지. 하면은 이렇게 만약에 이런 속도, 속도와 힘, 그 다음에 회전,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하면 이런 조건들이 있잖아. 그래서 모든 발생하는 조건들에 대해서 조건이 있다. 그 조건들을 고려하면은 아무것도 발생하지 않아. 그 밖에 다른 것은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조건. 내가 이 정도의 힘, 그 다음에 이 정도의 스피드, 이 정도의 회전을 먹이고 볼링핀을 치면은 이만큼이 쓰러진다 라는 조건이 있잖아. 이게 원인이고 이게 결과잖아. 그럼 다른 일은 발생하지 않잖아. 이렇게 회전을 먹였는데 다른 데로 갈 리가 있어? 아니지. 그래서 결정론이라고 하는 것은 일어나는 일을 그 상황을 발생시킨 조건 때문에 이렇게 회전을 먹이고 속도를 줬기 때문에 다른 일은 발생할 수 없다 라고 지금 또 정의를 내리고 있는 거고. 자, 그럼 B 다음에 어디 가냐? 여기 determinism 나왔지. 그리고 determinism을 정의를 하고 있잖아. 그래서 여기 첫 번째 등장하고 받아주는 게 determinist. Then이 또 나왔잖아. 이것도 2번 연결되는 거지. Then이라는 것은 원인이고 결과. 그러면은 B 부분이 원인이고 이게 결과야. 이렇기 때문에 이게 원인이고, 그래서 그렇다면 결정론자들은 이렇게 주장한다 라는 거지. That 문장이라고 추정한다. 발생하는 모든 것, 발생하는 모든 것이 함수다, 기능이다. 유한한 수의 원인이 기능이다 라고 가정을 하고 또 that 문장이라고 가정을 한다. 만약에 이런 원인들이 알려진다면 사건이 예측이 되어질 수 있다. 완벽한 정확성을 가지고. 그래서 결정론자는 원인을 알아내면은 아까 그 볼링공 칠 때 요 정도의 속도, 스피드, 뭐 회전 이런 거 있잖아. 원인을 알면 결과 몇 개 쓰러지겠다. 이렇게 원인을 알면 사건을 완벽하게 예측할 수 있다고 가정을 한다. 그리고 하지만 나왔지. 하지만 아는 것은, 사건에 대해서 모든 원인을 아는 것은 필수적이지가 않다라는 말은 다 알 수가 없다라는 말이야. 미리 얘기를 하자면 그게 밑에 나와. 어쨌든 결정론자들은 단순히 가정한다. 그 사건에 대한 원인들이 존재를 하고 또 더 많은 원인이 알려질수록 예측이 더 정확해진다. 그래서 정리하면 모든 원인 다 알 수 없고 원인 많이 알수록 예측력 증가. 이 부분에 대한 이제 예시가 3번 나오는 거야. 여기 function, 저기도 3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예시가 마지막 C로 이어지는 거야. 그래서 거의 모든 사람들은 동의할 거다. 날씨라는 게 함수다. 유한한 수의 변수의 함수다. 예를 들어 뭐 태양의 흑점이라든지 높은 고도 제트 기류, 그리고 기압력 같은 거, 그런 것 같은 변수의 함수다. 변수가 되게 많다. 그리고 하지만 일기예보는 항상 확률적이다. 왜냐하면 많은 이런 변수들이 계속 변해. 우리가 원인을 알아내면 결과를 알 수 있다라고 했잖아. 알아내려고 하는데 변수가 너무 많아. 계속 변해. 그리고 다른 것들은 알려지지 않아. 그래서 여기 아까 뭐라 그랬어?
다 알 수는 없다라고 나온 거야. 날씨 예측은 모든 원인을 알지 못해. 확률적이지만 결정론은 가정을 기반으로 한다. 모든 원인을 알 수 없어. 그냥 확률적이야. 그냥 최대한 많이 알아내는 거야. 예측하려고. 그게 이제 결정론, 가정을 기반으로 한다라는 거고. 그래서 정답 2번이다.